어제 저녁 참 시끌벅적했습니다. 위믹스 상장 폐지 발표로 인해 비티씨까지 함께 빠지면서 도지코인 또한 소폭의 하락세를 겪었습니다. 현재는 약 일, 이 퍼센트 소폭 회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앞으로 남은 악재가 적어도 세네 개가 더 있기에 시장은 불안함을 느끼고 있고 홀더분들 또한 한숨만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금일은 도지에 대한 호재와 전망 그리고 시세 분석까지 준비해봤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시세 분석 체크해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비티씨의 자료를 인용해보자면 도지코인의 가격과 crypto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친 불확실성과 난교류로 인해 도지의 가격은 영 점 일오 달러에서 영 점 팔 달러로 하락했습니다. 도지의 가격은 영 점 일 달러 이상을 유지하지 못하여 낮은 가격대를 다시 테스트하게 되었는데 도지의 가격은 계속해서 영 점 영팔 달러에서 영 점 영칠 달러 이상을 유지하고 있어 주간 차트 및 기타 기관에서 도지 홀더에게 좋은 신호를 나타내고 있는데 차트를 보자면 시장이 불확실한 상태에서 계속됨에 따라 도지가 가격이 영 점 일오 달러에서 영 점 영칠 달러로 하락한 것을 본 후 가격이 영 점 영팔 달러 이상으로 거래되기 때문에 도지의 가격은 일, 이 기간 동안 상당히 강세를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가격이 이 구간에서 더 많은 구제 반등을 목표로 함에 따라 도지의 가격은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러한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선 도지의 가격은 단기 한도 반등을 위해 영 점 일 달러 이상까지 랠리를 해야 하는데 이 구간을 가기 위해선 오십이 이엠에이 아래 영 점 영팔 달러 아래에서 거래되는 현재 도지가 상승 추세에 대한 저항을 이겨내고 가야 하는데 만약 이 저항을 이겨낸다면 황소 세력이 안전하다고 느끼고 단숨에 영 점 일이 달러까지 랠리할 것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넣어보자면 최근 도지는 비티씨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는데 비티씨가 소폭만 회복하더라도 도지에겐 충분한 영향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세 분석을 간단히 정리하면 현재 도지의 가격에서 영 점 일 달러까지 상승하기 위해선 강한 저항을 뚫고 가야 하는데 만약 뚫기만 한다면 황소 세력이 영 점 일이 달러까지 랠리를 도와줄 것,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지에 대한 호재라고 볼 수 있는 소식입니다. 월드컵 기간 동안 초당 이만 개의 트윗이 올라와 트위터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에 머스크는 월드컵 트래픽은 초당 거의 이만 개 트윗을 기록했다. 기록 사용을 관리하는 트위터 팀 수고했다고 전하면서 트위터에는 밤 늦게까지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을 매우 존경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머스크가 트위터 전체 회의에서 엔지니어링과 영업 분야에서 고용을 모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지 홀더들은 대체 어느 부분이 호재인 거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것입니다. 이제부터 머스크의 트위터가 시작이 된다. 제가 늘 말씀드렸죠. 머스크는 지독한 사업가라고. 이제부터 본인의 스타일대로 팀을 꾸리기 시작할 것이고 그의 리더십을 따라오는 사람은 생각보다 유능한 인재가 많습니다. 이전 더보링 컴퍼니 인원 구축만 봐도 그렇죠. 그러고 나서 본인 스타일로 트위터를 암호화할 예정인데 이제부터 트위터 결제 수단은 도지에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이슈는 독이 될지 호재가 될지는 모르지만 머스크는 전날 법을 어기거나 지독한 스팸을 하지 않은 정지된 계정에 한정해 사면을 제공해야 할까라며 계정 사면 한 건을 공개 투표에 붙였는데 삼백십육만 이천여 개의 트윗 계정이 투표에 참여했으며 그 결과 찬성이 칠십이 점 사 퍼센트를 득표했습니다. 즉 트위터 정지 계정 전부 사면 결정된 것이죠. 인종차별, 혐오 발언 등의 이유로 정지를 시켰던 트위터 계정 전부를 활성화하기로 결정한 건데 머스크는 트위터 리언들은 목소리를 냈다. 사면은 다음 주에 게시한다. 민심은 천심이라고 트윗했습니다. 이게 정말 독이 될지 호재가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머스크가 보여주고 싶은 건 나는 민심을 선택했고 결과는 너희들이 감당해라. 나는 판을 만든 것이고 결과물은 너희 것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사면이 진행된다면 트위터 이슈화는 더욱 장기화될 것으로 보는데 일단 이슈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도지에게 있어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으며 광기 가득한 사업가 머스크의 행동으로 인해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는 꾸준히 지켜보셔야겠네요. 이상 도지에 대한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화폐 시장은 그 어떤 시장보다 최신 이슈에 민감한 시장인데 갑작스런 반등에 그 이유가 궁금해서 이리저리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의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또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